야, 니네는 아직도 먹냐? 쟤네는 먹고 지금 한 타임 쉬고 있는 중인데, 응? 어디 밟은 것 같아. 어디 밟았어, 나. 아휴. 이거 치워줄게. 야, 너도 먹냐? 너 똥, 너가 범인이 맞구나. 응? 흰둥이도 아니고 똥 싸. <laughs> 어디 똥이 있더니 너 달래가 먹은 거네. 그럼 그렇지. 아이고, 참. 응? 우리 달래가 여기 나와가지고 어디 먹은 거야? 먹고 똥 싼 거구나. 얘는 오늘 그러면 여기까지 나왔다는 건데. 아유, 혼자 여기까지 나왔드렸네. 그래도 멀리는 안 나갔네. 여기 와가지고 그냥 놀다가 집에로 들어갔나 보네. 쟤네들은 한 타임 먹고 쉬는 중이야. <laughs> 우리 달래가 이쁘네. 애기들 안 쫓아댕기고, 응? 공격 안 하고. 아이고, 우리 달래가 이뻐. 우리 달래가. 아이고, 참나. 그래도 식구라고 해서. 아유, 꼬맹이가 잘 먹네. 응? 아이고, 얘야, 고개 흔들면서 먹어서 머리 아프겠다, 야.
뭐라 그러는 거야 얘? 어머, 입에서 오디가 나온 거야? <laughs> 어이구 어이구. 꿀꺽. 또 시커먼 똥 싸겠네. 달래도 오디 잘 먹어요. 똥 싼 거 보니까. 달래야, 오디 맛있어? 맛있지? 너 오늘 목욕해야 돼. 우츠. 저 오디 주스러 가야 되는데. 오디 미끄럼. 소장님이 이렇게 깔아줘가지고 이거 주스러 내려가야 돼. 와우. 이거 안 깔아주면은 얘가 진액이 있어가지고 흙에 달라붙어가지고 이런 거는 먹어도 돼. 저 밑으로 주스러 내려가야 돼. 야, 이 나무 진짜 굉장하다. 해마다 이렇게 엄청 떨어지니. 아이고 맛있어. 어머나. 야, 얘네들 어딨냐?
야, 이건 내가 먹을게. 어, 완전 끝내줘. 아이, 뭐야. 나 먹을 건데. 너 입 땄어. 너 먹어, 그럼. 야, 달래야. 달래야. <laughs> 너 입 땄으니까 먹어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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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절로 추스러 내려가자. 소장님 오기 전에.